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칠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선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에 팔렸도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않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앞에 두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매우 심각한 기도를 드리셨습니다. 얼마나 깊이 기도를 하셨던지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도 제자들은 잠만 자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바라보시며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제자들도 깨어 기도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마음으로는 깨어 기도하고 싶었지만 육신이 약해서 잠이 들었던 것입니다. 이렇듯 인간은 약한 존재라서 마음먹은 대로 이루어 나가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실패합니다. 이 바울은 본문에서 참으로 심각한 고민을 털어놓고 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인생이 자기 뜻대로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고 싶은 대로 되지 않고 또 원하는 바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자신의 연약함을 솔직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어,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않고 하고 싶지 않은 것을 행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선은 행하지 않고 죄를 행하는 자신의 무능함을 한탄하는 모습입니다. 이 바울의 이 같은 고민과 갈등에서 우리는 몇 가지 교훈을 얻게 됩니다. 첫째는 고민과 갈등은 육신에 속하여 있기 때문에 겪게 되는 것입니다.
어, 믿음 생활은 아는 것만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지식으로 신앙이 완성되는 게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지식보다는 내가 어디에 속하여 있느냐 하는 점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자신의 고민을 토로하기 직전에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에 팔렸도다. 여기 육신에 속했다라는 말은 내 본성이 육적이다라는 뜻입니다. 한마디로 육신의 지배를 받고 있다는 말입니다. 이 말은 구원받은 성도라고 해도 죄의 영역을 완전히 벗어날 수 없음을 의미합니다. 여전히 우리는 죄의 테두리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미 육 장에서 믿는 자는 예수와 함께 죄에 대하여 죽었다라고 선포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육신에 속한 자라고 고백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리스도를 믿고 중생을 경험했지만 율법을 온전히 지킬 수 없다는 의미에서 육신에 속한 자요 죄 아래 팔린 자와 같다라고 한 것입니다. 그러니 모든 믿는 자들은 육신의 정욕에서 벗어나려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게 그냥 되지 않습니다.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율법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노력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둘째는 죄와 싸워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겐 싸움의 대상이 있습니다. 그 대상은 다름 아닌 사탄이요 죄입니다. 죄는 항상 성도들과 같이 붙어 다니면서 괴롭힙니다. 그래서 바울도 십구 절 이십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원하는 바 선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우리는 바울의 이 말을 되새겨야 합니다. 바울의 이 말 속에서 성도들의 궁극적인 투쟁의 상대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밝혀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상대가 무엇입니까? 바울은 죄라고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죄를 피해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죄와 싸우는 사람입니다. 죄와 싸워서 이겨야 하는 사람들이 성도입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모르는 성도들이 많습니다. 싸움의 대상을 엉뚱한 대상으로 잘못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성도가 죄와 싸워 이길 것을 바라시는데 많은 성도가 이웃과 싸웁니다. 직장 동료와 경쟁합니다. 자신의 욕심과 싸워서 욕심 속에 숨어 역사하는 죄를 이겨야 하는데 거꾸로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모든 사람을 무찌르고 파괴하고 이겨야 하는 싸움의 대상으로 삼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됩니까? 삶에 평안이 없습니다. 긴장의 연속 속에서 살아가지 않으면 안 됩니다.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빼앗는 방법을 취해야 하고 그러기 위해 자꾸만 냉정하게 변해갑니다. 인생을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취한 방법으로 인해 오히려 인생의 행복이 파괴되어가는 역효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싸움의 대상을 바로 알아야 합니다.
우리들의 싸울 대상은 함께 어울려 살아야 하는 이웃들이 아닙니다. 우리들의 싸울 대상은 오직 죄입니다. 인생을 파괴하고 우리의 영혼을 병들게 하는 죄와 싸워야 합니다. 그래서 이기면 이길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자유함과 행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본성이 육적이라는 사실을 알고 죄와 싸우기를 멈추지 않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승리의 노래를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는 삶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러한 삶을 통해 늘 승리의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